안녕하세요. 푸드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7월 7일 저녁에 방송된 TV조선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legend of legend 전 야구선수 등번호 22번의 주인공 홍성흔과 함께 대한민국에서 두 번째로 큰 섬 거제 여름 바다밥상 세 곳을 찾아 떠납니다. 식객과 홍성흔이 찾은 거제 첫 번째 맛집은 거제시 사등면 성포리에서 왕우럭 조개 숙회로 유명한 청학 횟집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왕우럭 조개와 코끼리 조개로 유명한 곳인데요. 거제시 성포항 일대에 위치한 이곳은 연중 난류와 깊은 수심 덕에 해산물이 풍부한 거제바다를 통째로 맛볼 수 있는 횟집입니다. 신순의 주인장은 다 자연산으로 거제바다에서 잡은 제철 해산물이라고 말합니다. 해산물 종류는 죽으면 못쓰고 냄새가 난다고 말합니다. 기본 반찬은 고객이 오는 즉시 데쳐서 싱싱함을 자랑하는데요. 갯가재찜, 낙지 데침, 청각무침, 장어 내장수육, 미더덕 장아찌, 자연산 개불, 가자미찜, 참고등, 가리비, 명태조림, 땅두릅 등 18가지가 풍성하게 차려지는데요. 싱싱한 거제 바다의 선물입니다. 특히 미더덕 장아찌는 통영, 거제, 창원 등 진해만에서만 맛볼 수 있는 별미입니다. 갯가재는 남해안에서는 쏙이라고 부르는데요. 지역마다 부르는 이름이 다양합니다. 딱새, 털치라고도 부릅니다. 조개의 명품 왕우럭 조개는 살짝 데쳐서 나가는데요. 딱 10초만 데치고 관자는 더 삶으면 질겨지기 때문에 떼어내고 그리고 다시 삶습니다. 조개 내장과 수관은 1분 정도 더 삶는다고 합니다. 한떨기 꽃처럼 피어난 왕우럭 조개 숙회가 나왔는데요. 흔히 코라고 부르는 수관은 부드럽고 단맛이 좋은데 식객은 죽순 데쳐서 먹는 맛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비린맛은 1도 없고 단맛은 100%라고 합니다. 관자는 수관과 달리 식감이 오독오독하고 내장은 말캉말캉한 치즈의 풍미를 그대로 닮았다고 합니다. 홍성흔은 왕우럭 조개 내장은 관자보다 더 맛있다고 말합니다. 조개계의 레전드 왕우럭 조개, 조개계의 레전드 왕우럭 조개는 사이클링 히트의 맛이라고 합니다. 식객은 사이클링 히트, 홍성흔 씨 말이 멋졌습니다. 이 집 음식 하나하나가 안타요 홈런입니다. 라고 만평을 했습니다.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 거제 성포항 주변에 있는 왕우럭 조개 숙회로 유명한 청학 횟집을 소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